이걸 가지고 싸우면 안 돼요. 탑서포 차이야 진짜. 네. 투점안에 투텔인데 운영으로 말리. 그러니까 그것도 제가 딱 집어 딱 집어드릴게요. 운영으로 왜 말리는지 아시나요? 이게 신뢰의 진화라는 어? 게임이 있어요. 진짜 놀랍게도 신뢰의 진화. 이거 혹시 해보셨 아시나요? 이게 뭔지? 이게 실내 게임이야. 동전을 넣으면 상대는 세 개를 넣어요. 그죠? 그럼 님 뭐 할 거임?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이제 진짜 당신의 선택. 멜롤은 배신합니다. 허접새끼. 멜롤은 배신합니다. 배신합니다. 배신. 배신. 그죠? 다음 상대 배신. 끝이다. 그죠? 이게 받을 수 있는 최저 점수가 칠, 최고 사십구 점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생, 생존하면 누가 가장 생존, 생존율이 높을까요? 얘 지들끼리 내전을 하면 누가 제일 잘할까? 누가 제일 생존율이 높을까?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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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은 따라쟁입니다. 탈락 시스템까지 넣으면 한번 보세요. 어떻게 되는지. 턴원부터 시행, 하위 다섯 명 탈락, 재생산. 실행, 탈락, 재생산. 실행, 탈락, 재생산. 실행, 탈락, 재생산. 실, 탈, 재. 실, 탈, 재. 실, 탈, 재. 이렇게 됩니다. 어? 이텔 vs 이점화인데 이해가 안 가요. 그죠? 운영지는 게 이해가 안 가요. 근데 생각을 해봐. 이 점화는 무조건 본대 운영을 해. 텔이 없으니까. 근데 이텔 쪽은 사, 일을 하면 이득인 구조야. 근데 심리적으로 어, 심리적으로 어떻게 일, 삼, 일을 해. 그러니까 다른 텔 한, 그러니까 일 텔이었으면 일 텔만 사이드 돌고 점화들끼리 한타 그 본대를 하면 가, 본대를 가면 돼. 근데 투텔이면 심리적으로 일, 삼, 일을 하려고 해. 그러면 상대방 오 인 러쉬를 삼 인이 안 뚫리면 이득을 보겠는데? 그게 돼?
안 되잖아. 그래서 사이드 이제 mid랑 top 중에 제이스 아트가 기싸움을 할 게 아니라 둘 중 하나는 협력을 해야 돼. 본대. 근데 이제 제이스는 이제 뭐 poking을 할 수 있지만 사이드가 셌고, 아트는 이제 뭐 본대에 붙어서 할 건 없지만 이제 상대방의 진입에 대한 억제력이 있었어. 그죠? 그래서 이제 신뢰의 진화를 하면 예를 들면 이제 아트가 어 내가 성장을 못하더라도 어 본대에서 그냥 박혀 있을게, 어 일사하자 했으면 구도가 달라졌을 텐데, 어? 이 텔 드는 새끼들이 배신자 템포를 맞춰서 둘 다 안 붙어. 그래서 일삼일이 돼서 졌다. Understand? 근데 그거 아시죠? 롤은 본대에 붙는 애들이 이제 이 그 협력자들이 티어가 오른다는 거. 이게 신뢰의 진화입니다. 오공이 멍청해서 본대에 붙은 게 아니라 어, 이 게임은 아군 유기하고 어, 혼자 성장하는 애들이 못 이기는 구조로 게임이 설계돼 있어요. 아시겠어요? 나 혼자 동전 벌겠다고 등쳐먹고 배신하면 못 이기는 게임이라고. 이게 신뢰의 진화입니다. 따라쟁이를 어디에 대입해야 될지 모르겠다고? 따라쟁이가 그냥 멘롤입니다. 그냥. 어? 정글이 나한테 턴 배분해, 배분해주면 움직임 넣어주는 거고, 어? 정글이 개같이 게임하면 나도 개같이 게임하는 거야. 어. <laughs> 이게 따라쟁이들입니다. 근데 이 세상은 어? 따라쟁이들이 지배하고 있다. 그래서 이런 말 하잖아. 첼들이 저 티어 게임 어려워하는 이유가 이 신뢰의 진화가 패시브, 이 뭐라 해야 될까? 진화된 애들만 고tier에 있는 건데, 이제 저 티어를 해보면 동전을 쉘이 넣었는데 배신하는 애들이 있거든. 그래서 이제 챌린저들이 운영하기 힘들어하는 거. 럼블이 터뜨렸고.
달려간다.
왜, 왜, 왜 위로 갔다가 아래로 왔다가.
이거는 기다렸다가 제드한테 W를 눌러두면 제드가 딱 오겠죠.
더블 킬.
야, 각 진짜 알리스타가 다 만들어주지 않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죠? 어, 한잔해. 멘롤이잖아. 서포터 이렇게만 하면 얼마나 쉬워, 그냥. 어? 왜 이걸 못하는 걸까, 우리 팀 서포터들은. 가락이는 그 와중에 라인 받으러 간 거 봐요. 와, 진짜 가락이다. 가락가락. 어? 거기서 라인 받으러 가면 어떡해. 사일러스 집탐인데, 친구야. 백핑은 안 찍을게요. 생각이 있으니까 지가 알아서 하는 거겠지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멜롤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. 럼뻔뻔. 야, 마스터 잡히는데 나? 티어가 어디든 간에 이날목 또 당하네 나. 저마고 쇼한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궁이 없구나. 육 렙 도망? 궁? 보여줘! 궁 쏘면 되잖아. 궁! 구. 안 봐주고 싶은데 골렘 먹는 거보다. 그냥 평타로 잡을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칠 분 대포 웨이브다. 별로 기분이가 안 나빠요. 뭐야 이거? 그러니까 잔나 급해서 올라오기 시작. 느긋하게 슬로우 안 던지면 무조건 잡는단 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을 한번 더 가야겠는데? 다리우스만 스펠 있어서. 아주 그냥 묵사발을 내버리는 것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그웬 용암 먹고 카정 들어온 거 봐. 개불쌍해. 어, 궁 들고 틀어 막아줄게. 어잉? 미드 갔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웬이 이게 유충을 먹는다고 안 되거든, 캐릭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유미 문제가 아니야. 이거 바로 잘못이야. 유미는 제가 봤을 때 유, 지금 이 세상 유미 중에서 제일 잘해주고 있어요. 브랜드 이 새끼, 아, 브랜드래. 브랜드 이 새끼는 잘하고 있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싸가지 없는 새끼. 올, 무빙 좋은데. 하지만 멜롤의 슬로우는 오아라 사세나이.
도저히 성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쳤어, 얘들아? 멜랜드야, 멜랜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죠? 멜랜드가 씨 레드 먹겠다는데 그냥 어? 십삼. 와, 미포 판단 존나 빠르다 근데. 바로 그냥 미드 푸시해야 된다는 거 인지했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. 하지 말자. 이거까지만? 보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우! <laughs> 아니, 넥 치자, 지지. 나이스.